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삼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에 제가 먼저 일 절 받들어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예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불이 무덤에서 들려 옹기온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배지 아니하더라.
이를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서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모든 다른 이에게 고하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또 저희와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고하니라.
사도들은 저희 말이 허탄한 듯이 배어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굽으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기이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한 주가 정말 금방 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 부활하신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코너스톤 교회 성도님 각 가정 가운데 부활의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주일 아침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신 예수님의 시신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새 무덤에 안치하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죠. 본래 유대인들은 사람을 매장하기 전에 그의 시신에 향을 바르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서 돌아가신 시간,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내린 시간은 이미 안식일을 준비하기 위한 저녁이 되었지요. 어, 이미 안식일이 시작되어서 율법의 규례에 따라서 일을 할 수 없게 되었기에 사람들은 예수님의 몸에 향을 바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향품을 바르지 못하고 예수님의 시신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새 무덤에 장사 지내게 되지요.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지 못한 사실에 대해서 매우 아쉬워했던 여인들은 안식일이 지난 후 다시 와서 향품을 바르리라, 이런 생각으로 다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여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요, 몸에 죽으면 그때부터 좋지 않은 것들이 몸에서 이렇게 흘러나오게 됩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 시신이 부패가 시작되는 거죠. 살이 썩고 몸에서 온갖 나쁜 것들이 다 흘러나와요. 죽은 시신으로부터 나오는 썩은 냄새는 미간을 찌푸리게 만들 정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것으로 미루어보아 이 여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우리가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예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자, 안식 후 첫날이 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안식일이라는 것은 오늘로 말하면 토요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은 무슨 요일입니까? 안식 후 첫날이 언제예요? 일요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요일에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다 하여서 일요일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슨 일이라고 부릅니까? 주일이라고 부르죠. 네. 안식 후 첫날, 곧 주일에 그것도 새벽에 여인들이 예비한 향품을 가지고 지금 무덤에 찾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는 거죠. 이 여인들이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동이 트자마자 예수님이 계신 무덤을 향하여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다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이 사람들이 안식일이 지나기를 얼마나 간절히 고대하고 있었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더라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마당에 그의 무덤까지 이렇게 찾아가진 않았을 거예요. 게다가 대다수의 유대인의 찬송표를 얻어서 공개적으로 십자가 처형을 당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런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애쓰는 모습은 사회적으로 많은 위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그런 일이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 시점에서 여인들은 예수님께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돌아가신 예수님 곁을 끝까지 지켰던 것이죠. 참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요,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고통과 환난 가운데서도요, 이 여인들과 같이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변함없는 신앙을 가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던 이 여인들, 그런데 그들에게는 말 못할 침 한 가지 고민거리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시신에 안치되어 있는 그 무덤을, 무덤의 입구를 막고 있는 큰 돌이 하나 있는 거죠. 장정 여럿이서 함께 힘을 줘야 간신히 움직일 수 있는, 굴릴 수 있는 큰 돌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의 힘만 가지고서는 돌을 움직일 수가 없는 것이죠. 어, 본문의 화면에 마가복음 십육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시고요. 우리 한번 좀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왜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대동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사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자들은 지금 그들의 스승의 죽음에 깊게 좌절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또한 그들을 쫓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두려워하여서 저들의 눈을 피해 숨어 있는 상황이죠. 이 여인들은 무덤의 입구를 가로막고 있는 이 돌을 굴, 이 굴릴 힘이 없는 거죠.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의 이 조사에 의하면 지금 예수님의 무덤의 입구를 가로막고 있는 이 돌의 무게가 최소 천삼백 킬로그램에서 많게는 한 천팔백 킬로그램 정도 됐다 그래요. 웬만한 이, 이 남자가 힘을 다해도 밀기가 어려운 무게입니다. 그러니까 여인들의 힘만으로 이게 도저히 힘, 이 돌을 굴릴 수가 없는 거죠. 게다가 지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총독 빌라도를 찾아가서 저에게 아무나 무덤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보초를 세워달라고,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지금 부탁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무덤 입구를 돌로 철저히 막아버렸고 그 돌에 인봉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인들의 손에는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을 들고서 지금 이 안식 후 첫날에 무덤을 향해 가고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가슴 한편에 야, 누가 우리를 위해서 이 돌을 굴려줄까? 어떻게 저 무덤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이런 고민을 안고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무덤 입구에 도착한 이 여인들은 전혀 상상하지 못한 광경을 눈앞에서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기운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배지 아니하더라. 자, 입구에 막은 저 돌을 어떻게 굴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고민하면서 무덤이 있는 곳에 도착해 보니까 놀랍게도 입구를 막고 있어야 될 그 돌이 어떻게 됐어요? 굴려서 이미 입구가 열려 있는 것을 보게 된 거죠. 누군가가 이 돌을 굴려놓은 거죠. 안식 후 첫날 새벽 동이 틀 때 지금 무덤을 향해 달려온 이 여인들은 그 누구도 우리보다 더 빨리 이 무덤에 왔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아마 우리가 가장 처음으로 예수님의 무덤을 방문하는 자들이겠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향품을 들고 지금 가고 있는데, 무덤이 열려 있는 것을 보고서 이 여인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에 여인들은 단숨에 이 무덤 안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그 무덤 안에는 당연히 놓여 있어야 할, 누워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거죠. 무덤의 문은 열려 있고 예수님의 시신은 사라진 것. 여인들은 깜짝 놀랐을 거예요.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을까요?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도굴꾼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러한 일화가 나오는데요. 장례를 치르던 한 사람들이 죽은 시신을 나르다가 적군이 쳐들어오는 그 모습을 보고 헐레벌떡 이 시신을 땅에 버려두고 도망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시신을 버린 장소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시신이 있는 곳이었어요. 그때 그 죽은 사람의 몸이 엘리사의 뼈에 닿음으로써 이 죽은 사람이 다시 부활하는 그런 사건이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한번 찾아볼까요? 열왕기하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엘리사가 죽음에 장사하였더니 해가 바뀜에 모압 적당이 지경을 범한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적당을 보고 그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어 던짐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구약시대에 이러한 아주 기묘하고 신비한 일들이 일어났던 기록이 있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좀 뭔가 영험해 보이는 그런 랍비들 혹은 기적을 일으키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도굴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죠. 또 예수님의 삶을 보면 얼마나 많은 기적을 사실 행했습니까? 죽은 자도 살리는 분의 시신이니까 혹 이분의 시신에 어떠한 영험한 능력이 있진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겠죠. 따라서 이 여인들은 그러한 욕심을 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을 도굴꾼들이 훔쳐갔을 것이라고 추정했던 것에는 이런 역사적 배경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로마 병사들이 철저히 지키고 있었던 이 무덤이 비어있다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없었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무덤을 지키던 군병들에게 돈을 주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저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헛소문을 펴, 어, 이렇게 퍼뜨리라고 얘기했죠. 그러나 다시 생각해봐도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잡히시던 날 두려워서 도망갔던 제자들이 로마 군사들이 그렇게 경비를 서고 있는 그 무덤에 찾아와서 목숨을 걸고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라는 것은 좀 이렇게 납득하기가 어려운 주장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여인들이 바라보고 있었던 이 빈 무덤, 이 빈 무덤이야말로 예수님이 실제로 부활하셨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이슬람교의 창시자인 마호메트는 육십이 세에 건강이 악화되어서 그의 부인이 지켜보는 가운데 쓸쓸히 생애를 마감하게 됩니다. 마호메트의 무덤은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의 메디나라는 곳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슬람교도 수백만 명의 순례객들이 해마다 방문하면서 그의 무덤을 향해 경배하고 있습니다. 불교는 어떻습니까? 불교를 세운 석가모니는 팔십 세 때에 인도의 구시나가르라는 곳의 길가에 두 그루의 사라나무 사이에 누워서 그의 제자가 지켜보는 가운데 세상을 떠났어요. 이 석가의 유해가 화장된 곳에서 그 석가를 기념하는 이 벽돌탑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석가의 시신을 화장한 후에 그의 몸에서 나온 많은 사리들을 여덟 등분으로 나눠서 여덟 개의 나라로 보냈어요. 그리고 그 여덟 개의 나라마다 사리를 보관하는 탑을 세운 거죠. 그러니까 불교 국가에서 탑은 쉽게 말하면 석가의 무덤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와 같이 이슬람교를 창시한 마호메트나 불교를 세운 석가모니 역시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인 죽음을 극복하지 못하고 그들은 다 죽어버렸어요. 그들의 무덤이야말로 그들의 가르침이 진리가 될 수 없으며 그들 스스로 구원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입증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주님은 마호메트나 석가와는 다르죠. 주님은 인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큰 고통을 당하시고 돌아가셨지만 며칠 만에 부활하시죠? 삼 일 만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주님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마호메트도 석가도 사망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신 주님이시죠. 예수님의 이 빈 무덤이야말로 부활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다르게 창시자의 무덤이, 무덤을 우리가 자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덤이라는 것은 죽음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에게 필요한 것이지, 사망 권세를 정복하시고 승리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에게는, 예수님에게는 무덤이 필요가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우리 구주 예수님만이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부활이시요 생명 되시는 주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인들이 예수님의 이 빈 무덤을 보고 근심에 빠져 있는 그때에 문득 그들 주변에 천사가 나타나게 되죠. 오늘 보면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시작. 이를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찬란한 옷을 입은 천사들이 나타나자 여인들이 두려움에 땅에 엎드렸습니다. 이때 천사들이 한 말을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 절 말씀을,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지금 이 여인들 뭐 하러 왔어요? 예수님의 시신에 향 바르려고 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어 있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무덤을 찾아온 거죠. 그러나 천사들은 예수님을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라고 지금 말해준 것이죠. 근데 오늘 이 본문 가운데서 한 가지 좀 주목해서 보고 싶은 것이 있어요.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화면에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를, 이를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몇 사람이요? 두 사람이 곁에 섰다 그랬어요. 자, 저를 한번 다시 보세요. 왜 굳이 천사들이 둘이나 나타났을까요? 한번 성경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머릿속에서 떠올려 보세요. 성경 곳곳에서 천사가 나타난 이야기들을 우리는 자주 들었어요. 얍복강 나루에서 야곱이 그 강나루를 건너기 전에 천사와 씨름하던 장면 기억나시죠? 다윗도 전쟁을 앞두고 천사를 만난 경험이 있고요. 어, 또 어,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있었던 엘리야에게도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밀을 타작하고 있었던 숨어있던 기드온 앞에서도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우리는 이렇게 곳곳에서 천사가 나타난 이야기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이야기의 특징은 천사가 몇 명 나타난다는 거예요? 한 명 나타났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하게 천사가 지금 몇 명이 지금 서 있습니까? 두 명이 서 있어요. 왜 이랬을까요? 뭐 어떤 차이가 있기에 오늘 굳이 천사가 둘이나 왔을까요? 이 천사들이 온 이유가 다른 거죠. 둘이란 숫자는 율법에 따르면 어떠한 사건에 대하여 목격자가 자신의 진술을 신빙성 있게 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 인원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살인 사건을 목격해도 한 사람의 진술로는 그것이 성립하지 않아요. 증인이 최소 몇 명이 있어야 돼요? 율법에 따르면 두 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이 본문에서 천사가 둘이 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천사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여인들에게 전해준 소식이 무엇입니까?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천사들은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뭐 하셨대요? 육 절에 살아나셨다. 바로 이 소식을 전해주려고 증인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두 명의 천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거죠. 하나님은 친히 그의 사자들을 둘이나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히 증언하도록 하셨어요. 왜 천사가 둘이 있는지 좀 보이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의 빈 무덤이 첫 번째 부활의 증거가 되었다면 바로 이 두 천사의 증언이야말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두 번째 증거가 되는 셈입니다. 자, 또한 이 천사들은요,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해 보라고 한번 말했어요. 오늘 육 절과 칠 절 말씀 화면에 한번 보여주시고요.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자, 천사들은 여인들에게 어떤 소식을 전해줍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이곳 무덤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라고 말하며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또한 이 부활이야말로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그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바로 그 말씀의 성취라는 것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 이미 그의 제자들에게 그가 고난당하실 것, 그가 죽임당하실 것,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도 이미 다 구체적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었어요. 오늘 그 내용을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번 말씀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한 그 이후에 바로 나오는 문맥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자, 이십일 절 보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도 숨기신 것이 없었어요. 제자들이 깨닫고 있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뭘 말하셨어요? 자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고난받을 것, 그리고 심지어 죽임당하실 것, 그리고 며칠 만에 부활하실 것이요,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까지 정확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이죠. 심지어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요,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은 이후에 그의 제자들이 예수의 시신을 훔쳐갈까봐 그것을 두려워하여서 경비를 서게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 누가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 그 어떠한 무기로도, 이 세상 그 어떤 군대로도 예수의 부활을 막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이 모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그대로 성취된 것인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은 후 삼 일 뒤에 부활하실 것을 이미 예언하셨어요. 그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자신이 말씀하신 그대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삼 일 뒤에 부활하셨습니다. 다른 그 어떤 증거보다도 예수님의 이 가르침, 주님의 말씀이 바로 부활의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증거를 함께 찾아봤어요. 빈 무덤의 증거, 천사들의 증언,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우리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수의 부활에 대한 증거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실 이것 말고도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한번 봅시다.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요, 예수님의 탄생은 그래도 대부분 납득해요. 어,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것은 대부분 납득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 그들 중 대부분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 이게 인간의 이성으로 도저히 설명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납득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살펴본 것처럼 이 성경 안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수많은 증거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비어있는 무덤, 천사들의 증언, 예수님의 가르침, 주님의 말씀과 같이 그 밖에도 부활에 대한 분명한 증거들이 이 안에 많이 있어요. 그러나 아직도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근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한번 좀 볼까요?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네 구절인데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모든 다른 이에게 고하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저희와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고하니라. 십일 절이요. 사도들은 저희 말이 허탄한 듯이 배워 믿지 아니하나. 자, 천사들을 통해 들은 이 기쁜 부활의 소식을 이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전해줬어요. 아마 이 여, 여인들의 이 표정과 목소리가 어땠을까요? 막 들떠 있지 않았겠습니까? 막 흥분에 차서 어, He is risen. 아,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빈 무덤을 보고 왔습니다. 조금 전 천사를 만나고 왔는데 예수님의 부활하신 걸 들려줬습니다. 막 이렇게 들뜬 목소리로 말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그의 고난당하심, 그의 죽으심, 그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은 오히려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십일 절 말씀 다시 보세요. 사도들은 저의 말이 허탄한 듯이 배워 믿지 아니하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인들의 말이 너무 어처구니 없이 들렸다는 거예요. 야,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 살아나냐. 너무 이 황당하게 들었다는 거죠. 제자들조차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것은요, 그만큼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믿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여기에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제자들의 불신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부활하신 주님은 직접 제자들을 찾아갔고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며 자신의 몸을 만져보게 하셨어요. 갈릴리에서 바다, 갈릴리 바다에 고기 잡으러 간 제자들을 예수님 직접 찾아가셔서 그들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시면서 그들로 하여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을 믿을 수만 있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의 부활을 믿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제자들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도 못했어요. 사실 예수님의 부활하신 음성을 직접 귀로도 듣지 못했어요. 그러나 주님을 직접 보지도 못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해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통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믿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친히 보지 못하고 믿는 증인들이 더 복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 오늘 마지막 구절인데요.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을 보고 믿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보지 않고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히 믿을 수만 있다면 이러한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요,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삶임을 고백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부활의 신앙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가 사망 권세 이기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온 세상에 주님의 부활을 선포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또한 이 부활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